할머니 숨이 멈추기 오 분 전 강아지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습니다. 할머니는 구십 세 말기 암으로 집에서 임종을 맞이하셨습니다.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평화롭게 누워 계셨죠. 그런데 오 분 전부터 강아지가 이상하게 행동했습니다. 할머니 가슴에 귀를 대고 슬프게 울기 시작했죠. 가족들이 놀랐습니다. 할머니 심장 소리가 약해지는 걸 개가 알아채는 건가? 의사가 말했습니다. 개는 사람보다 청각이 사 배 예민합니다. 오 분 후 할머니는 조용히 떠나셨습니다. 강아지는 마지막까지 할머니 심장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함께 듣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 사연과 감동의 음악이 함께 담긴 시니어 달빛 방송 롱폼 영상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.